예, 오늘은 믿음의 조상들의 인내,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칠십오 세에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부르시고 약속하십니다. 세 가지 약속을 하셨죠. 첫째, 큰 민족이 되리라. 둘째, 이름이 창대하리라. 셋째, 복이 되리라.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어요. 어, 그리고 하나님 믿어서 하나님 지시한 땅으로 갑니다. 가나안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져요. 아브라함이 물질의 복을 받았어요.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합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이 창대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포로로 끌려가는 소돔성 사람들을 구해왔어요. 그래서 이 일로 유명해졌습니다. 문제는 자녀입니다. 큰 민족이 된다고 약속을 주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아이가 없는 겁니다. 아브라함 나이 칠십오 세, 아내 나이 육십오 세, 장수 시대라고 해도 늦었잖아요. 근데 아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양자를 드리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래요. 그래서 또 기다렸죠. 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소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풍속대로 해보자. 그래서 그 아내의 여종을 드립니다. 여종을 통해서 우리가 아기를 낳아보자. 그래서 여종이 정말 아이를 가졌어요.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집안이 불화한 거예요. 아브라함 나이가 아흔아홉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내가 너에게, 너에게 아들을 주리라. 이 말 듣고 아브라함이 엎어져서 웃었습니다.
무슨 웃음일까요? 어이없어서 웃습니다. 내 나이가 구십구 세인데 무슨 아이입니까? 쓴 웃음이에요. 하나님, 우리 아내가 지금 팔십구 세입니다. 무슨 아이입니까? 이미 늦은 겁니다. 그랬죠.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아들 주신대요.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으래요. 근데 정말로 아브라함 나이 백 세 아들 얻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아내가 그 아들 가슴에 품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크게 웃었습니다. 이름을 이삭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부름을 받았고 백 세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십오 년을 기다렸습니다. 이십오 년을 인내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인내한 열매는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첫째는 믿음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는 안 돼요. 이미 틀렸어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아들을 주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그것이 인내의 열매죠. 우리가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인내해야 됩니다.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좌로 치우쳤습니다. 양자 삼을까? 아브라함이 우로 치우쳤습니다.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불화고, 그리고 하나님 약속의 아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 열매입니다. 두 번째 열매는 웃음입니다. 웃음. 이삭의 뜻이 뭐냐? 아, 웃음이에요. 웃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하실 때는 어이없어서 웃었습니다. 쓴 웃음을 웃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셔 그 아들을 가슴에 품고 웃습니다. 감사해서 웃습니다. 좋아서 웃습니다. 기뻐서 웃습니다. 그리고 쓴 웃음이 아니라 단 웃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 말씀 주셨어요. 그 말씀 들고 인내해요. 그러면 반드시 웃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우울하고 화가 날까? 그건 뭐냐면 내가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한다, 인내한다, 그러면 반드시 크게 웃을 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야곱은 쌍둥이로 태어났죠. 어, 그 야곱이 집을 떠나요. 형하고 불화해서 집을 떠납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갑니다. 가다가 해가 졌어요. 광야에서 잠을 자야죠. 외롭고 무서워요. 근데 하루 종일 걸었기 때문에 피곤해서 잠이 들었어요. 곤하게 자요. 근데 야곱이 자다가 꿈을 꿉니다. 보니까 하늘문이 확 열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이 잠에서 깼습니다. 몸이 후덜덜 떨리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여기 계셨네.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네. 여기가 하늘문이네. 그러면서 야곱이요, 하나님께 소박한, 아주 소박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가 가는 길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세요. 하나님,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 라반에게 딸이 둘이에요. 근데 야곱이 둘째 딸을 좋아하는 거예요. 뭐 당시에는 친족끼리 결혼하는 때니까요. 그러니까 라반이 그래요. 그래, 그러면 둘째 딸을 줄 테니까 네가 칠 년 동안 우리 집에서 일해라. 양을 쳐라. 그런 얘기. 그러니까 아, 야곱이 칠 년 동안 일을 했죠. 그래서 이제 사랑하는 둘째 딸과 결혼합니다. 하룻밤, 첫날 밤 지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첫째 딸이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건가? 그래서 너무 당황스럽잖아요. 외삼촌한테, 외삼촌한테 따졌어요. 라반한테 따졌어요. 그랬더니 그래요. 우리 지역에서는 동생이 언니보다 일찍 시작하는 거 없대요. 그러니까 둘째 딸을 사랑하면 칠 년도 일하래요. 그래서 야곱이요, 둘째 딸 라헬을 사랑하기 때문에 칠 년 더 일을 했습니다. 야곱이 이제 가족이 생겼잖아요. 먹고 자는 것으로 안 되잖아요. 재산을 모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집에서 또 일을 하는 겁니다. 육 년 동안 일을 했어요. 근데 이게 라반이 장인이잖아요. 근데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는 거예요. 품삯을 적게 주려고. 자, 그러면 그냥 집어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잖아요. 근데 야곱이 돌아가지 않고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가라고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이십 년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야곱아, 고향으로 돌아가라. 내 가족에게로 돌아가라. 그래서 야곱이 이제 떠나는 거죠. 근데 몰래 떠나요. 몰래. 왜 몰래 떠나요? 외삼촌 알면, 외삼촌이 지금 양털 깎으러 멀리 갔는데 이때에 도망가자. 외삼촌 알면 복잡해진다. 가지 말라고 붙잡지. 이건 내 거다, 네 거다, 복잡하지. 그래서 몰래 간 거예요. 삼 일 만에 라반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야곱이 떠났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쫓아가가지고 만난 거예요. 라반이요, 전날 밤에 꿈을 꿨어요. 하나님께서 경계하세요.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입을 딱 막는 거예요. 그래서 라반이 축복만 하죠. 야곱이요, 라반과 헤어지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장인 집에서 이십 년을 일했습니다. 그런데 장인의 양을 한 마리도 훔쳐서 먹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장인 집에 양을 칠 때 도적을 맞으면 내가 변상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와 싸우면서 눈코 뜰 새 없이 이십 년 동안 한결같이 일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이제 고향으로 돌려 보내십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야곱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 집에서 인내했습니다. 이십 년 인내했습니다. 그러면 그 인내의 열매는 무엇이냐는 거예요. 첫째, 조상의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할아버지 아브라함한테 약속했어요. 아버지 이삭한테 약속했어요. 이 약속이 그대로 야곱에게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할아버지한테 약속했어요. 큰 민족을 이룬다고 했는데 야곱이 자녀가 아들이 열두 명이에요. 이삭한테 약속했어요. 아버지 이삭한테 약속했어요. 너의 후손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그런데 야곱을 통해서 라반의 집이 엄청난 물질의 복을 받았어요. 야곱이 경험했습니다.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구나 경험한 거예요. 두 번째 있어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 야곱이요, 속임수가 있거든요. 아버지 속였죠. 형 속였죠. 그래서 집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라반의 집에 오니까 이 라반은 속임수의 왕초예요. 그래서 이 속에서 이십 년을 살면서 이십 년을 살면서 야곱 속에 있는 속임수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야곱 속에 있는 게으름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기름기가 빠지시듯이 빠져나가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인 정직과 성실이 그 안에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그 장인 품삯을 열 번이나 바뀌는 장인집에서 야곱이 정직하잖아요. 한마디도 빼먹질 않아요. 성실하잖아요. 눈코 뜰 새 없이 이십 년을 한결같이 일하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이 인내를 통해서 얻은 열매는 뭐냐? 그것은 바로 정직과 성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인내하는데 밖으로 보기에 엄청나게 큰 것이 안 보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보세요. 우리 안에 정직과 성실이 차오르고 있다. 그것은 인내 열매인 거예요. 이십 년을 한결같이 인내했어요. 하나님이 가라 할 때까지 인내했어요. 그랬더니 조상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그리고 주님의 성품을 갖게 된 줄 믿습니다. 요셉은 형제가 열두 명이죠. 근데 요셉이 열한 번째 아들이에요. 그 요셉이요, 형들한테 미움을 받아요. 세 가지 때문에 미움받습니다. 첫째, 형들이 잘못하면 아버지한테 일러요. 둘째, 아버지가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혀 유난히 사랑해요. 셋째, 결정적으로 요셉이 꿈을 꿨다는 거예요. 형들의 단이 자기 단에 절을 했다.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한테 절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 열한 형제가 요셉한테 절을 했다는 거예요. 보자 보자 하니까 너무해요. 그냥 죽이고 싶도록 미워요. 아버지가 요셉한테 심부름 시키죠. 형들한테 갔다 오라고. 그래서 이제 형들한테 갑니다. 양치는 형들한테 갑니다. 형들이 딱 보니까 요셉이 오고 있어요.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죽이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보자. 그래서 상의를 해가지고 죽여서 구덩이에 던지기로 했어요. 근데 뭐 우리 손에 피를 미추냐. 구덩이에 던지면 지가 죽을 텐데. 그래서 구덩이에 던졌어요. 근데 마침 그때 장사가 이집트로 가는 장사가 지나가요. 그래서 야, 팔자. 그래서 요셉을 팔았죠. 요셉이요, 애굽의 친위 대장집의 종살이, 종이 됩니다. 종살이가 시작됩니다. 놀란 게 있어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세요. 요셉이 형통해요. 무슨 일인지 잘해요. 그러니까 주인이요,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습니다. 그 집안의 재산을 관리하게 해요.
아, 근데 그 주인집 아줌마가 요셉을 유혹을 해요. 요셉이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그랬더니 이 주인집 아줌마가 모함을 해가지고 요셉이 자기를 성폭행하려고 그랬다. 그래서 요셉이 감옥에 가잖아요. 감옥살이. 놀라운 게 있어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세요. 그래서 이 감옥에서 무슨 일든지 잘해요. 형통해요. 그래서 간수장이요, 요셉을 감옥 총무 삼았어요. 죄수들을 관리하는 거예요. 거기에 왕궁에서 두 명의 신하가 감옥에 들어왔어요. 하나는 떡 굽는 관원장, 또 하나는 술 맡은 관원장이. 이들이 꿈을 꿨거든요. 해석이 안 돼서 끙끙거리고 있어요. 요셉이 해석해 줍니다. 떡 맡은 관원장은 삼 일 내에 처형당한다. 술 맡은 관원장은 삼 일 내에 복직한다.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에게 부탁했어요. 밖에 나가면 나 좀 꺼내주세요. 근데 술 맡은 관원장이 왕궁에 들어가니까 바쁘니까 뭐 까마득하게 잃어버렸죠. 애굽의 바로 왕이 꿈을 꾸었어요. 이 꿈을 애굽의 박사도 점쟁이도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딱 떠올라요. 요셉이 떠올라요. 그래서 추천했어요. 요셉이 왕궁에 들어갔잖아요. 왕의 꿈을 듣고 해석하잖아요. 앞으로 칠 년 동안 농사가 잘 돼서 풍년입니다. 그리고 농사가 가뭄 들어서 칠 년 흉년입니다. 풍년 동안에 곡식을 창고에 쌓아놓아야 흉년 동안에 백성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말 듣고 바로 왕이 탄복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너같이 지혜롭고 명철한 자를 어디서 얻겠느냐? 너를 총리로 임명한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요, 이 바로 왕이 또 결혼도 시켜줘요. 제사장 딸하고 결혼시켜요. 그래서 그 요셉이요, 아들을 둘 낳았어요. 첫째 아들은 므낫세입니다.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서 나의 수고를 잊게 하시는구나.
둘째 아들 낳았어요. 이름이 에브라임이에요. 하나님이 고난의 땅에서 번성하게 하시는구나, 그런 얘기죠. 자, 그 요셉이요, 아, 애굽의 종으로 끌려올 때 한 열일곱 살 정도 됐어요. 그리고 총리가 됐을 때 서른 살이에요. 그러니까 십삼 년 동안 요셉은 인내한 거예요. 이 십삼 년 인내 동안 얻은 열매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첫째, 믿음이에요. 요셉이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아, 나는 이 지역이 안 좋아. 아, 나는 이 자리가 부끄러워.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요셉 보세요. 요셉은요, 애굽에 끌려왔잖아요. 그리고 종살이 감옥살이 하잖아요. 중요한 게 뭐예요? 지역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종살이 해도 형통해요. 그래서 가정 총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감옥에서도 형통해요. 그래서 감옥의 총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왕궁에 들어가도 형통해요. 그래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거예요. 이 요셉은요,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어디서? 종살이하면서, 감옥살이하면서, 왕궁에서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치유예요, 치유. 아, 요셉이 큰아들을 낳고 뭐라고 그래요? 므낫세다. 하나님이 나의 수고를 잊게 하시는구나. 형들이 나를 팔았어요. 마음에 깊은 상처예요. 근데 그 상처를 치유하시는구나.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억울함을 하나님이 치유하시는구나. 또 에브라임, 하나님이 수고의 땅에서 번성하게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이 수고의 땅, 내가 애굽에 끌려올 때는 이 땅은 나한테 저주의 땅인 줄 알았는데 이 땅에서 번성하게 하시는구나. 이 땅에서 굶주린 백성을 먹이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십삼 년을 요셉이 인내했는데 두 가지 인내 열매를 맺었다는 거예요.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나의 아픔과 슬픔과 억울함을 치유하시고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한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인내에는 열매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인내는 열매가 있어요. 아브라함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만에 아들을 품에 안고 크게 웃었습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믿고 인내하면 크게 웃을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야곱은 조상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경험했어요. 그리고 이 조상의 하나님을 믿고 이십 년 동안 인내했더니 그에게 정직과 성실에 주님의 성품이 이루어진 거예요. 요셉은요, 십삼 년 동안 애굽에서 인내했습니다. 그런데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형통한 거예요. 그리고 그의 아픔과 슬픔을 치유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한 거예요. 우리가 어느 지역에서 어느 자리에 있든지 형통케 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치유되고 번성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인내 열매가 익지 못하고 중간에 떨어진 경우가 있어요. 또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십오 년이면 웃을 일이 삼십 년으로 연기되고 이십 년이면 주의 성품을 닮을 수 있는데 이십오 년으로 연기되고 십삼 년이면 충분히 치유가 되는데 그것이 이십 년으로 연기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조상의 하나님, 그리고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인내함으로 열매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조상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형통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인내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